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8일 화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테네시주의 한 사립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학생 3명을 포함해 6명이 사망하는 참사가 또 발생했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내슈빌에 있는 기독교계 사립초등학교인 커버넌트 스쿨에서 지난 27일 오전 총격이 발생해 학생 3명과 어른 3명이 사망했습니다. 미국 장로교회의 수장인 켄터키 주지사에게 미성년자의 성전환 수술을 금지하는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유타주에서 미성년 자녀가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려면 앞으로 부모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법안이 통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니제르에서 이슬람 테러 단체에 의해 납치됐던 캘리포니아 선교사와 프랑스 언론인이 석방됐다고 지난 23일 크리스천 포스트가 전했습니다. 잇단 자연재해로 큰 피해를 본 에콰도르에서 이번에는 산사태로 최소 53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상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테네시주의 한 사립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학생 3명을 포함해 6명이 사망하는 참사가 또 발생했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내슈빌에 있는 기독교계 사립초등학교인 커버넌트 스쿨에서 지난 27일 오전 총격이 발생해 학생 3명과 어른 3명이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총격범이 이 학교 출신의 28세 여성이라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이 초등학교가 교회가 운영하는 곳이어서 학교에 경찰관이 상주하거나 배치되지는 않았다고 설명했는데요. 경찰은 당초 총격범이 10대 여성으로 보인다고 했다가 확인 결과 이 지역과 이 학교 출신의 28세 여성이라고 정정했습니다. 현재 경찰은 총기 난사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가운데 총격범은 돌격소총 2정과 권총을 소지하고 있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미국 장로교회의 수장인 켄터키 주지사에게 미성년자의 성전환 수술을 금지하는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장로교회 총회 공서기인 허버트 제이 넬슨 목사는 지난 23일 성명을 통해 앤디 베셔 켄터키 주지사에게 최근 통과된 청소년 성전환 수술 금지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넬슨은 해당 법안이 주 전역의 트랜스젠더 청소년들에게 압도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면서 하나님의 트랜스젠더 형제 자매의 권리를 부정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이달 초 텍사스 주의회는 성별의 불편함을 표현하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 실험적 성전환 시술을 금지하는 상원 법안 150호를 압도적 지지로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유타주에서 미성년 자녀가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려면 앞으로 부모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법안이 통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타 주지사는 지난 23일 18세 이하 사용자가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페이스북 같은 SNS를 사용하려면 부모의 허락을 받도록 하는 법안에 서명했고 내년 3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법안은 이달 초 유타주 의회를 통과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새 법안에 따르면 SNS 회사는 유타 주민의 계정을 신설할 때 나이를 무조건 확인해야 하며 특히 18세 이하 사용자는 부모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또 SNS 회사는 부모가 자녀 계정의 게시물에 접근하는 것도 허용을 해야 하며 미성년자 대상 광고 게시는 금지되고 검색 결과에 미성년 계정을 노출하는 것도 차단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NS 회사는 또 내년 3월 1일까지 법 시행을 준비해야 하며 이후에는 민사소송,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니제르에서 이슬람 테러 단체에 의해 납치됐던 캘리포니아 선교사와 프랑스 언론인이 석방됐다고 지난 23일 크리스천 포스트가 전했습니다. 아카타 제1침례교회는 지난 20일 페이스북을 통해 2016년 10월 납치된 제프 우드케 선교사가 이번 달에 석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석방 이유에 대해 한 정부 관리는 몸값은 지불하지 않았으며 수년간 이들의 석방을 지지해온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에 따르면 니제르는 다수의 이슬람 테러 단체가 활동하는 것으로 알려진 국가로 올해 오픈도어가 발표한 기독교 박해국 목록에서 28위를 기록했습니다. 학생 수가 꾸준히 감소해 어려움을 겪던 미국 복음주의 기독교 대학들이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온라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온라인 대학 과정을 만들었다고 크리스천 투데이가 전했습니다. 기독교 대학 연합기구인 CCCU에 소속된 학교의 무려 65%가 2014년부터 학부생 등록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오는 2025년 이후 많은 기독교 학교가 인구 절벽에 따른 위기에 봉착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이에 기독교 대학들은 타개책으로 온라인 대학 과정을 만든 것입니다. CCCU에 따르면 2013년 소속 회원 학교의 학생 가운데 온라인 과정 등록 비율은 13%였다가 2018년에는 20%로 늘었습니다. 2022년과 2023년은 복음주의 대학 학생의 최대 3분의 1이 온라인 과정을 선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잇단 자연재해로 큰 피해를 본 에콰도르에서 이번에는 산사태로 최소 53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난 27일 에콰도르 현지 언론에 따르면 26일 오후 9시경 수도 키토에서 남쪽으로 315km 떨어진 침보라소주 알라우시 지역에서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애초 인명피해 규모를 16명 사망, 7명 실종으로 발표했던 구조당국은 어제 오후 들어서 7명 사망, 46명 실종으로 업데이트했습니다. 에콰도르 재난관리국은 별다른 배경 없이 모니터링 부서에 전달한 보고서를 토대로 수치를 조정했다고 설명했으며 구조당국은 주택 170여 채가 피해를 받고 500여 명이 대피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또 산사태 영향으로 일대의 전기 공급이 끊겼고 구조 작업은 더뎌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소폭 오르면서 맑고 따뜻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48도, 밤 최저 기온 36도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또다시 기온이 내려가면서 살짝 춥겠으며 곳곳에 눈 또는 비 소식 예보됐습니다. 낮 최고 기온 39도, 밤 최저 기온 27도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KCBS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유정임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